마치고 8분 잔치 진행하는데 그 사이에 어르신들 흥겨운 시간 보내시라고 저희 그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오신 <laughs> 아주 어렵게 오셨습니다.
삐에로.
저희 고은님 노래 강사님을 소개합니다. 큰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스마스 지난 지가 언젠데 이걸 하고 앉으나? 이쁜 옷 입고 쫙 빼있는 사람들 천지빛깔이 많아갖고 나는 그 사람들을 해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눈에 확 띄게, 또 봄 되잖아요. 봄이 내일 모레 와요, 안 와요? 이제 솔 지나고 나면 바로 봄이에요. 요즘도 오늘 날씨 되게 좋아요, 안 좋아요? 오늘 오시기 불편하지 않으셨죠? 네. 오늘 아주 날씨 좋죠? 네. 이렇게 날씨 좋으면 금방 또 꽃 피고 금방 또 더워 죽겠네 막 그럴 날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. 자, 저 여기 잠깐만 한번 봐주세요. 오늘 축하해 주러 오셨죠? 네. 그러면 박수를 쳐야 돼요, 안 쳐야 돼요? 박수 잘 쳐줘야 돼요, 안 쳐줘야 돼요? 박수를 잘 쳐주기 위해서 연습 한번 해볼게요. 박수 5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박수 5번 치는데 기분 좋아요, 안 좋아요? 좋아요. 좋아요? 그럼 좀 더 재밌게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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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네, 좀 더 신나게 5번을 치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말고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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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지죠? 기분이 좋아지니까 마음도 편안해지죠? 자, 옆에 앉으신 분하고 인사 한번 해보세요. 반갑습니다. 악수하시고, 악수하시고, 악수하시고. 반가워요. 우리 건강합시다. 엄마, 아버지들은 이제는 딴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건강한 것만 있어야 돼. 자, 건강하기 위해서 먹으러 해야 돼. 자, 손가락 한번 올리시고 손바닥 올리시고 이렇게 하셔서, 자, 제가 접을게요. 하나, 잘 먹고 같이 해요. 잘 먹고, 잘 놀고, 잘 싸고, 잘 자고, 잘 걷고. 몇 개 다 접었어요? 5개. 자, 다시 한번. 잘 먹고, 잘 싸고, 잘 자고, 잘 놀고, 잘 걷고. 요거만 하시면 어떤 분들이 그러셨는데 정말 재수 없으면 120살까지 산다고. 120살 살지도 모른대요. 내 엄마 아버지들은 103살까지만 건강하게 사시면 좋겠죠? 103살까지만, 더 바랄 것도 없이 103살까지만 잘 살면 좋을 것 같아요.
앞에 앉으셔, 앞에.
가운데도 있어요.
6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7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. 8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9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. 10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. 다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또 넘어간다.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90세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또 왔냐고 전해라. 100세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극락왕생 갈 날 찾고 있다 전해라. 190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 와 있다고 전해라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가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가요. 노래에 다 담았어요. 요새 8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거든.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라, 왜 점수가 나오고 다녀. 요즘에는 뭐라 그러시네. 새로 얻은 마누라 못 믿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네, 80세 그냥 갈게요. 앞만 보고 왔는데 빰빠바라빠밤 빰빠바바바바. 하나 둘 셋 넷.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영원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다 같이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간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빠빠라리바바밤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영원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한 번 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바바바바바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다같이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빠바바바바. 몸매 이쁘지, 키 크지, 거기다가 잘 웃지. 제가 누구냐면요, 고은님이라고 합니다요. 동작구에서 강사 다 뒤져봐 나처럼 이쁜 강사 있는가. 그리고 동작구에서 나처럼 키 큰 강사 없어요. 제가 동작구 상도복지관, 동작노인복지관, 사당복지관, 그리고 구로동 주민센터 이렇게 다니면서 강의를 하는데 내가 제일 이쁘대요. 이쁘죠? 안 이뻐요? 이쁘죠? 다들 이쁜 얼굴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러지 않나요? 그죠? 맞죠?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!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좋은 날? 이거 무슨 날이에요? 잔치하는 날. 그러면 풍악을 울려야 돼, 안 울려야 돼? 풍악을 울려야 되죠? 자, 우리 풍악 한번 울려볼까요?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아셨죠? 자, 오른손으로 입을 살짝 돌려서 하나, 둘, 셋, 넷. 반대로 왼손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아셨죠? 풍악을 울려라. 풍악 한번 울려볼게요. <laughs> 어머, 저 쫓겨나야 된대요. 네, 구청장님이 지금 오셔가지고 엄마들 구청장님하고 빨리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저 풍악을 못 울리고 그냥 갈 것 같아요. 자, 같이 해볼게요. 일단 한번 하고 갈게요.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. 풍악을 울려라 모두 다 즐거워지게 해. 자, 풍악 울리시고 오늘 즐거운 날 되십시오. 자, 즐거운 날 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축하드립니다. 제가 한잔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자, 그리고 특히 설 돌아오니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